코스모화학은 서울특별시 서초구에 위치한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체입니다. 코스모화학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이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이 점 팔육 퍼센트 상승한 만 육천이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사일 대비 약 이십일 점 팔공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사일 이만 삼천백오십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육일 만 팔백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 이천이백오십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일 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코스모화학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사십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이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십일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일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칠일 가장 많은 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가장 많은 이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팔일 퍼센트에서 약 영 점 팔칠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칠일 약 이 점 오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약 영 점 육팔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오천백이십육억 원이며
이천십오 년 이천오백억 대비 약 백오 점 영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삼백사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삼백구십이억 대비 약 백칠십칠 점 육칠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오 점 구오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이백삼십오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천이백십팔억 대비 약 백십구 점 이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사 점 오팔 퍼센트입니다.
코스모화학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구 점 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마이너스 영 점 칠사 배에 비해 약 이천육백칠십구 점 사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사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영 점 오일 배에 비해 약 백구십일 점 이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삼 점 사오 퍼센트, 알오이는 칠 점 칠육 퍼센트입니다.
코스모화학의 시가총액은 사천오백십삼억 삼천사백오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백이십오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삼백삼십칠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이십오 위입니다. 매출액은 오천백이십육억 천사백삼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백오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사백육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이십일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삼백사억 팔천삼백팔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백육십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삼백칠십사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십구 위입니다. 순이익은 이백삼십오억 삼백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육백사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삼백팔십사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십구 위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팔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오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